사이요. 오늘 빠르게 알아볼 티엠아이는 프라이데이 나이츠 펑킨에 나오는 위티란 캐릭터입니다. 자, let's go! 이름은 위티, 본명은 위트모어입니다. vs 위티 모드의 메인 캐릭터입니다. 원작자는 싹클립이며 성우 또한 싹클립입니다. 나이는 외국 나이로 스무 살이며 버프보다 한 살 많고 키는 이백칠십이 센티미터로 키가 엄청 큽니다. 여담으로 위티는 키가 작기를 원한다고 합니다. 위티는 알 수 없는 시설에서 태어났습니다. 그를 만든 사람들은 종말론 숭배 집단 출신으로 위티를 물로 가득 찬 튜브 안에서 디엔에이 샘플을 끊임없이 주입받게 했고 폭탄과 같은 외모를 얻게 되었습니다. 여담으로 이십 퍼센트가 인간, 팔십 퍼센트는 아직 밝혀지지 않은 무언가라고 합니다. 위티의 이름은 처음으로 주운 명찰 위트모어를 가지고 다니다가 영어를 배우게 되었고 위트모어를 자신의 이름으로 쓰게 되었으며 얼마 지나지 않아 위티로 줄였다고 합니다. 위티는 후술할 단체에게 쫓기기 전 시절엔 록스타였습니다. 하지만 모종의 이유로 여자친구의 아버지와 문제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관계로는 캐롤, 헥스, 업다이크가 있는데 헥스와는 절친 사이이며 캐롤과는 최근에 나온 바와 같이 연인관계가 되었지만 업다이크 같은 경우엔 모종의 이유로 영혼의 라이벌이었습니다. 그리고 업다이크가 괴물들을 없애려는 더 그레이트 굿이라는 곳의 리더가 되어서 위티는 영락없이 쫓기는 신세가 되었습니다. 위티는 식욕이 크다고 합니다. 하지만 위산이 음식을 매우 빨리 소화하기에 뚱뚱하진 않는다고 합니다. 키도 한몫하는 것 같고요. 자잘한 티엠아이입니다. 가솔린 눈물을 흘린다고 합니다. 심장이 두 개입니다. 뇌가 흉강 안에 있습니다. 잠을 안 잡니다. 그래도 한기가 오면 눈을 뜬 채 일어서서 잔다고 합니다. 모든 것들을 독학했습니다. 소심하고 수줍음이 많습니다. 하지만 화났을 때 미치광이가 된다고 합니다. 잘 웃지 않는다고 합니다. 만진 물건에 불을 붙이는 능력이 있는 듯합니다. 발리스틱 위티의 몸 색깔이 화살표 색을 따라 약간씩 달라집니다. 불안할 때 머리를 짚는 습관이 있다고 합니다. 폭발하고 나서도 몸이 저절로 재생된다고 합니다.